안녕하세요. 2025년 2월 20일 목요일 아침 7시 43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 상황을 좀 볼 건데요. 뉴욕 증시가 이와 같이 조금 강보합으로 빨갛게 상승하면서 올라왔습니다. 뉴욕 증시의 3대 지수가 이렇게 강보합으로 마감한 이유 중에 하나가 트럼프의 관세 조치가 추가로 없었던 게 기인한 것 같고요. 시장은 이제 고점 부담으로 인해 가지고 큰 폭으로 상승하는 거가 좀 제한적으로 움직이지 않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 움직이는 거를 자제하고 있는 듯한 이런 부분입니다. 1월 FOMC 회의 의사록에서 조금은 매파적으로 금리 인하적인 게 아니라 오히려 동결 내지는 상승 쪽으로 움직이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것들이 시장에 조금은 이렇게 반영이 됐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날 미국으로 수입되는 자동차 그리고 반도체, 의약품 이렇게 크게 세 가지 품목에 최소 25%의 이렇게 관세율을 부과하는 방안을 이번 돌아오는 4월 2일께 발표하겠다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만 투자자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여지를 둔 점을 오히려 긍정적으로 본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중요한 윤석열 대통령의 첫 형사재판 구속 취소 뭐 이런 신문이 있는 날입니다. <clears throat> 신문이라는 말이 있고 심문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신문은 깊게 이렇게 변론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직접 아마 출석할 걸로 이렇게 보이고요. 이런 것들이 또 오전 10시에 열립니다. 그래서 이런 그 윤석열 대통령의 이런 구속 취소 오늘 어떻게 될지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오후 3시에는 헌재에서 또 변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출석할지 오늘 아주 갈림길에 있는 이런 그 상황입니다. FED 위원들이 미국의 FED 연방공개 FOMC 회의에서 위원들이 이런 그 트럼프 행정부 정책의 불확실성에 대해서 우려하고 기준금리 변동에 굉장히 신중한 이런 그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모아지고 있는데요. 아무튼 전 세계적으로 무역전쟁 그리고 또 관세전쟁, 글로벌 그리고 국내 경제, 정치에도 큰 영향을 미칠 만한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이 새 보급 모델 아이폰 16 2를 출시하는데요. 가격이 약 $600입니다. 뭐 우리 지금 스마트폰 이 관련해 가지고 한국 그 삼성 제품보다는 오히려 조금은 보급형이라 싼 걸로 이렇게 보이는데요. 아무튼 애플의 이런 그 앞으로 자체 개발한 칩과 여러 가지 AI 모델들까지 계속 올려가지고 지금 애플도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 오히려 트럼프가 젤렌스키를 독재자라고 지금 부르고 있고요. 서두르지 않으면 이 재건 종전과 관련돼서 이 협상에 나오거나 서두르지 않으면 우크라이나는 나라를 잃을 것이다, 이런 폭탄 지금 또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젤렌스키를 향해 가지고 선거를 치르지 않은 독재자, 또 그저 그런 성공을 거둔 코미디언이라고 칭하면서 아주 거세게 지금 비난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우크라이나 관련해 가지고 지금 어떻게 또 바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희토류 지분 50%를 요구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젤렌스키는 반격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팔 수는 없다, 그런 얘기들 때문에 젤렌스키와 지금 트럼프가 일촉즉발 계속해서 지금 좀 둘이 비난을 하면서 어떻게 지금 종전과 관련해서 좀 이 진전이 될지 지켜봐야 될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서울 기온이 영하 6도인데요. 영하 6도, 날씨는 상당히 맑은데 찬바람이 지금 쌩쌩 불고 건조하고 이런 날씨입니다. 어제 이어서 이번 주 주말까지도 이런 찬 기운이 계속될 걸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 상황, 어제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코스피가 연일 최고치를 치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늘 2700선까지 올라갈지 여기서 좀 조정을 하면서 약간은 보합권으로 끝날지 지켜봐야 될 상황인데요. 대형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영고점을 계속해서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증시가 트럼프 이런 관세 변수에 주춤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 증시가 조금 상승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하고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면서 특히 반도체주가 호재성 재료가 겹치면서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렇다면은 반도체 또 삼성전자도 여기 보시는 것 같죠. 6만전자를 향해서 상승하면서 지수 흐름과 비슷한 흐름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또 우리 K칩스법에 삼성전자 자사주 추가 매입과 관련된 이런 발표가 좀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연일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 2차전지와 관련해서도요, LG에너지솔루션이라든가 이런 관련주들 같이 움직이고 있고, 그 외에 또 조선업종, 로봇, 일부 제약주 조금 올라오고 있는 이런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아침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요, 그록3와 관련해 가지고 그록3 관련주가 탁 튀어 올라왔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런 그록3, 딥시크와 또 AI 챗봇에 이어가지고 가장 우수한 이런 인공지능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LS그룹주 중심으로 해서 일부 부각이 좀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이 조금 올라왔고요. 2차전지 관련해 가지고는 도요타가 LG에너지 솔루션 이 구매 합의를 했다는 이런 소식들이 좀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포스코 그룹주도 포스코 DX 같은 경우에 크게 이렇게 상승하며 올라오고 있는데 2차전지 주에서 포스코 그룹주가 가장 강세를 보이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포스코가 앞에 붙어있는 이런 종목들 큰 상승으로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고요. 반도체 칩스 통과 효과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개선될 수 있는 전망 등이 나오고 있는데, 반도체 상승에 따른 냉각주도 또 이런 그 상승을 보이고 있어서 GST 같은 액침 냉각 관련주들 또 이렇게 크게 상승하고 올라왔습니다.
유리 기판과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며칠 전에 한빛 레이저 이렇게 대응을 했었는데요. 한빛 레이저 같은 경우에 어제 조금 올라왔습니다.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시장 진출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어서 이와 같이 부각되고 있다 보시고요. 조선주와 또 이렇게 관련주들 올라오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 중에 이재명과 한동훈 그리고 안철수 관련주들 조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크게 부각되지 못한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에서 뉴스 테마 호재 간단하게 어떤 게 움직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 가지고 트럼프가 2월에 또 푸틴을 만날 수도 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유럽군 주둔을 찬성한다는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또 트럼프가 북한군의 많은 수가 사망을 했다는 얘기도 나오면서 우크라이나 재건이 크게 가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안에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만날 가능성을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이 된다. 그러면 우크라이나의 평화 유지군을 주둔시키는 방안도 찬성했지만 미군 배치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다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아까도 말씀드린 그록3와 관련해서 이렇게 그록3 관련주들이 시간에 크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AI 챗봇, 또 그록3 관련주들, 머스크가 지금 2022년에 인수한 트위터를 440억 달러의 가치로 자금을 모으기 위한 협상에 돌입했는데, 이렇게 또 그록3와 관련해 가지고도 계속해서 관심권 안에서 지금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2차전지 리튬 관련주들, 이런 그 기술 수출 중단과 관련한 이런 뉴스가 좀 나오면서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우려로 확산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 전기차 배터리 핵심 금속이 리튬입니다. 이런 그 가공에 쓰이는 장비들 수출 중단 이런 것들이 또 리튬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또 예상이 되고 있고요. 2차전지 전고체 배터리와 관련해서 이런 또 관련주까지 계속해서 중국의 BYD 전고체 배터리 출시와 관련해서 2030년도에 보급을 하겠다라는 이런 얘기들까지 나오면서 큰 상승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SMR과 관련된 원전 관련주들, 에너지와 관련해 가지고 정치적인 지금 혼란 속에서도 이런 그 에너지 관련 완전히 춘추 전국시대를 맞았다, 이렇게 보시고요. 유력한 후보가 존재하는 야권 또 여권 이런 그 잠룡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조기 대선을 말하는 것 자체가 금기시된 여권에서도 물밑에 지금 행보가 분주한데, 오늘 20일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에 구속 취소와 관련해서 10시부터 열리는 이 재판에 굉장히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에너지 업계도 어느 진영이 집권을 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어떻게 대통령의 이런 그 방향이 잡히는지에 따라서 원자력, 태양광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르면은 5월 달에 한한령이 풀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엔터, 콘텐츠, 게임, 웹툰, 화장품까지 한한령 해제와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이 좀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다음 달에 문화사절단이 우리나라를 방문하면서 K-팝, 드라마, 영화, 게임 이런 중국 수출 유통이 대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있고요. 유통이라 그러면은 화장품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움직임들이 예상이 되고 있고, 한한령 해제와 관련해서 같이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화이팅하는 목요일, 또 성공투자 기원 드리는 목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